이상해, 산돌아? <laughs> 뭐 있나? 거기 뭐 있는데? <laughs> 거기 뭐 있는데, 산돌이? 응? 거기 뭐 있어요? 영아 간디. 니 세탁할래?
드라이버 아까 어디나 떴는 거 드라이버 붙여갖고 나 이 풀어가 여기 끼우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가자, 산돌아. <laughs> 뭐 있는데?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지지야. 뭘 봐? 이 방에 생전 안 들어오디? 오늘 들어오네. 아이고 아이고 하쁜. 산돌이 혓바닥에 점 났네, 바보야. 와, 산책 갔다 와갖고 디나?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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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뭘? 엄마? 산돌이 엄마 어디 가셨지? 방금 전까지 있었는데 맞지? 돌아 엄마는? 엄마. 돌이 엄마는? 아빠는? 어디 가셨지? 이상하다. 응? 응? 아빠 오시나? 뭐지요? 엄마 오시나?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시끼야.
뭐 아빠는 헷갈렸다.
응. 그 호수는 뜨신물 호수다, 그러면.
응, 뜨신물 벗어. 저거 할 때 뜨신물 지금 그거 연통이 터져가지고 못 하잖아.
응.
그래 그건데 아빠는 몰라. 아까 와서 하는데 세탁기 돌리네. 근데
그러니까 지금 못 보던 게 있어가지고. 오, 열었어. <laughs> 열었어, 문. <laughs> 저게 이제 막 오만데 문 다 열고 다니네. <laughs> 야, 산돌아. 뭐 그래 궁금한데니? 어이구, 어이구. 불 켜자. <laughs> 오만데 문 다 열고 다니고 있어. 어, 뭐 있나? 뭐 있나? 같이 보자. 뭐 있는가?
뭐냐? 덩치가 그만큼 큰데 그거 어떻게 들어가냐? 아무것도 없구만. 바보 같은 산돌이. 니마 세탁기 소리 때문에 가지. 세탁기 소리 보고 뭐 있는 줄 알고 가지. 바보야. 어? 이 밑에 뭐 있는 게 아니고 임마 이게 세탁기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 바보야. 어이구. 어휴, 씨, 한숨 쉬었나. <laughs> 아, 진짜. 산돌이. 콧방귀를 다 끼네, 아주. 뭐가 불만이야? 세탁기 오늘 안 돌릴 거다. 디지야. 뭐가 있다. 산돌이 눈에 보이는가 보다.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뭐 때문에 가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뭘까나? 어, 문제지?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산돌아. 오오오. 오오오. 야, 이거 줄 땡기지 마, 안 돼. 하지마, 산돌이. 끝? 다 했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산돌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응. 이, 눈에 안 보여, 따라오지. <laughs> 안 돼. <laughs>
산돌아, 산책 다 했어?
그 안에 뭐 있는지 계속 보더라.
그 방에는 안 들어가 봤거든, 그죠?
음.